와, 씨.
<laughs> 자기꾼!
앞바퀴를 여기로 들어가면서 뒤가 여기 빡, 딱 이 각이 보이는구만. 나를 쳐달라는 이 자세.
오케이! 요! 호이! 영상을 확인도 안 했는데 세리머니를 한다? <laughs> 멋있다. 손 세리머니.
단차가 상당히 많습니다. 단차를 잘 타기위한 팁이 있을까요?
단차, 일단 대부분의 라이더분들이 이제 지금 단차가 있으면 이제 앞에 앞에 상체랑 앞바퀴 위주로만 좀 신경을 쓰신단 말이에요.
그치?
예, 상체로 받고, 예, 상...
밀어주고, 고,
하지만 여기서 정작 다리는 이제 거의 어차피 뒤에는 끌려오니까 신경을 많이 안 쓰시는데, 사실 되게 중요한 거는 다리가 중요하거든요.
음.
상체랑 하체는 따로 움직여야 돼요. 상체가 먼저 받아서 밀어주고, 그 다음에 하체가 받아서 또 밟아주고, 이 동작이 계속 연속적으로 나와야 되거든요.
음.
네.
내리고 파이크.
어, 네.
파이크. 보통 하체는 적당히 구부린 <laughs> 상태로 리어 쇼크에 의존해가지고 다다다다다 타고 내려가지.
아, 그쵸. 네. 다 그렇게 타시죠. 그러니까 되게 리어 쇼크 세팅도 좀 어떻게 보면은 좀 되게 리니어하게 좀 이렇게 잘 받게 만들어 놓으시는 분들 계시고, 뭐 반응이 빠르게 만드시는 분 계시는데, 사실 그 이전에 다리가 먼저 그 역할을 좀 해줘야 되고, 그 다음 이제 서스펜션이 어느 정도 해주는 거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.
지금 이 얘기 듣고 보니까 바이탈 엠티비 보면은 선수들이 단차 내려갈 때 이걸 되게 세게 밟아주는 그런 장면들이 약간 매칭이 된다.
네. 네, 맞아요. 그래서 뭐 몇몇 선수들은 실제로 이런 락 가든이나 이런 단차 구간에서 보면은 실제로 팡 찍어갖고 tubeless 터지고 이런 영상들도 있거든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,
자, 그냥 다리를 안 썼을 때는 자전거가 그냥 요런 식으로 내려간단 말이에요.
어,
요렇게 해서 요렇게 뒤에가 어느 정도 들려있는 상태에서 두둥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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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데, 이제 밟게 되면 앞에를 밀어주고, 밀어줬으면은 이제 다리가 땅 밟는 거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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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다리를 뻗어주는 거지.
그러면 자전거는 계속 안정적인 각도로 계속 유지해서 갈 수 있다는 거죠.
어. 아.
안 그러면은 계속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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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 이 모양으로 가는데 밟게 되면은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 간다는 거죠.
어. 아.
네, 네, 요런 식으로.
약간 이해됐어.
Nice.
영주야, 단차 내려갈 때 이게 덜컹덜컹 거려서 되게 무섭잖아.
예, 그쵸.
너 안 무섭잖아. <laughs> 단차를 좀 안정적으로 타기위한 팁이 있을까?
어, 이제 흔히들 하는 실수가 일단 팔을 되게 힘을 많이 주고 타시거든요.
어.
근데 생각보다 단차에서 그렇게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.
어.
왜냐하면 꽤 고속이고 어떻게 보면 좀 고속까지 아니어도 그냥 어떻게 계단 내려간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팔에만 의존하고 있으니까 꽤 팔이 많이 아프시거나,
내리막이니까 앞으로 또 쏠리잖아.
네, 그러니까 몸을 이렇게 지탱하고 있는 거죠.
어, 어.
팔로. 근데 이게 아니고 팔을 이런 분들 보시면 되게, 되게 위험한 게 단차에서 찍어 눌러요, 앞에를.
찍어 눌러질걸 아마.
네.
단차고 무게가 앞으로 또 쏠리고.
네, 힘을 꽉 주고 있다 보니까, 그리고 포지션 자체에 힘을 주려면은 이렇게 돼 있거든요.
어, 응,
이거를 이렇게 쓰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내리막, 내리막길 단차에서도 이렇게 눌러버리니까 요 옆에서 보면 그냥 팔이 이미 다 뻗어지는 상태가 나온 거죠.
응, 응,
이 정도까지면은 사실 거의 이렇게 전복된다고 보면 되거든요.
응, 응,
확률이 높죠. 근데 어, 제가 가르쳐 드릴 수 있는 팁은 찍어 누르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미는 거다. 살짝 미는 느낌이 좀 강해야 되는 거죠.
응,
팔은 사실 정말 얘가 오고 제가, 제가 이 핸들에 다가가는 게 아니고 자전거가 네, 그냥 이렇게 와주는 거예요.
응. 몸뚱이는 가만히 있고. 어,
와주면 저는 탁 밀어주기만 하면 돼요.
응.
그럼 또 와요. 탁 밀어주면 돼요.
아, 어차피 단차니까 자전거 내려갔다가 또 오면은 어, 그 핸들바만 니한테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.
네, 그러니까 정말 힘없이. 네, 네, 그때 밀어주고, 네, 또 받아주고, 또 밀어주고. 네, 네. 그냥, 그, 그냥 딱 뉴트럴 지키고 있으면은요, 준비하면 와요. 오면은 그냥 밀어주고, 네, 딱 발, 딱 밟고, 지금 다시 뉴트럴 왔잖아요.
어, 갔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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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그럼 또 준비하면 밀어주고, 네, 그러면은 여기서 또 빵 하고 밟아주고, 네, 또 여기 앞에 단차가 있어요.
어, 갔어, 핸들바가. 어, 또 왔어. 또, 어, 어, 어,
그러면 가만히 있으면은 얘가 이렇게 와요. 와면은 또 싹 밀어주고, 그러면 여기
어, 가고, 오고.
이거를 무한반복하는 거예요. 여기서 팁은 팔, 다리는 항상 따로 움직인다는 거예요. 이게 같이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고 팔 받았으면 팔 밀고, 다리 받았으면 다리 밟고,
어, 어, 어.
내리고 밟고 내리고 밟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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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오버했지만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 거잖아요.
네. 어, 네. <laughs> 그쵸.
저도 사실은 몇 주 전에 딱 영주랑 타면서 제가 단차를 밟고 있더라고. 너무 기분 좋아. 딱 밟고 내가 단차를 항상 우당탕탕탕탕 내려가는 게 다였는데 밟으니까 내가 컨트롤한다는 느낌 딱 오, 오잖아. 고수 같아 보여. 이게 제가 바-, 이게 단차를 내려갈 때 뒷바퀴가 단차를 딱 내려가질 때 밟는다고 했는데 이게 약간 프레스를 준다고 하-, 생각하시면 돼요. 페달에다가 press, release, press, release.